오늘은 이제 제7강인데 중간 과정을 조금 넘어서서 중간 단계에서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칼질이 큰 칼질에서 작은 칼질로 옮겨가겠죠. 그리고 덩어리도 커다란 덩어리는 이제 완전히 다 나왔고 나머지 작은 부분의 형태들이 나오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팔뚝은 다 나왔기 때문에 팔목선이라든가 손가락들 이런 표현들이 되겠죠. 그다음에 발의 아랫부분, 그 허벅지나 종아리 부분은 분리가 돼서 큰 형태는 나왔고, 거기에 이제 세부적인 디테일하게 표현된 그런 선의 흐름이라든가 발가락의 표현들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오늘 쓰이는 칼들은 이제 둥근 칼도 있겠고 큰 칼도 있겠지만, 세부적으로 덩어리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하면서 형태를 좀 더 세부적으로 묘사하는 이런 방법들을 취해 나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머리를 갖고 계시는데요. 좀 전에 이렇게 손 앞에다 이렇게 대셨잖아요.
눈 뜰 때 너무 다르던데요.
예, 그래서 되도록이시면 여기를 꼭 잡으시고
공기 좋은 데서는 정말 아침에 눈 뜰 때.
어,
앞쪽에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네,
예, 그렇죠.
음,
예, 새끼손가락으로 지지대를 하시고 이렇게 하나씩.
네,
예.
아,
되도록이면 칼질을 한 방향으로 이 머리카락을 생각하시면서 같은 방향에 머리가 흐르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아, 네네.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그럼요.
아, 예, 예, 예.
예. 막 이렇게 머리를 줬다가 이렇게 줬다 그러면 마치 머리카락이
예.
헝클어지.
<laughs> 헝클어진 것보다 정신없죠. 예. 그래서 한 방향 경대로 해서 머리카락을 쭉 흐름을 잡아주시면 조금 이렇게 동세라든가 머리카락 흐름이 보여지죠.
예, 예.
그림을 그리는 화가나 또는 조각을 하는 조각가, 대부분 이런 예술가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가 만드는 작품 이런 거에 대해서 항상 옳다고 생각하죠. 근데 사실은 자기만의 개성이 들어가 있는 어떤 편향적인 자화자찬적인 그런 작품에 몰입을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작품에 몰입이 돼서 그 자기 작품이 항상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매너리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자기 작품이 항상 옳게 되어 있다. 예를 들어서 왼쪽 뺨과 오른쪽 뺨이 볼륨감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균형이 잡혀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건 이제 조각에서 제가 목조각에서 보여지는 단편적인 매너리즘의 한 예가 되겠습니다. 예.
자, 이 작품에서 보면 어느 부분이 매너리즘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보면, 자, 여기 어깨가 조금 더 뾰족하게 올라왔어요. 여기는 둥글게 되어 있고요.
예.
근데 이 어깨를 올라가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만든 사람이. 그리고 여기가 뾰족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랑 똑같이 생각하는 거죠. 근데 특히 우리가 양손을 쓸 수 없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양손잡이가 아니라 이렇게 오른손잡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른손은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칼질해가면서 둥글게 깎아줍니다. 근데 왼쪽은 또 반대손으로 깎아야 되니까 깎는데 어려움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은 둥글게 잘 나오지만 여기는 좀 더 뾰족한 형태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매너리즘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요 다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짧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리가 굉장히 길잖아요. 그죠? 한 1.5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만드는 사람은 그걸 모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매너리즘입니다. 그런 경우는 상당히 많이 있어요. 팔도 마찬가지죠. 여기 팔은 엄마 어깨에 감춰서 안 보이지만 이 팔이 거의 다리보다 더 길게 나왔어요. 이런 형태는 우리가 찾아보면 되게 많이 나와요. 또 여기도 둥글게 이렇게 말아져 있지만 요거는 둥근 게 아니라 뾰족하게 이렇게 말아져 있죠. 근데 만드는 사람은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 자꾸 여기도만 집착하다 보니까 자기 환각에 빠져 있는 거죠. 여기 뒤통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뒤통수는 이렇게 짧아요. 근데 이쪽 반대편 뒤통수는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길어졌죠. 근데 정말 좋은 작품들을 보면 의도적으로 여기는 짧게 하고 여기는 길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작가의 의도가 충분히 들어가 있는 작품은 그 작품의 작품성을 높여주지만 작가의 의도가 아니고 어떤 기술적 부족이라든가 자기의 매너리즘에 빠져서 작품을 균형과 대칭을 갖다가 파괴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좀 작품의 모양을 좀 떨어뜨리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